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디어 매체 활용 교육이 고등학생 동물 생명윤리 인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를 진행한 2학년 A3반 이하연,
S2반 조원주입니다.
저는 동물학대 사건에 관한 한 기사를 읽고 동물 생명윤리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명과학 수업 시간에 진행한 동물 해부 실험을 진행하면서 동물 생명윤리의 의미에 대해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저희는 이것에 관련해 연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연구 주제 설정에 관해 논의를 하던 중 동물 생명윤리 인식 고조를 위해서는 가장 먼저 교육이 이뤄져야 한다는 생각에 도달했습니다.
또한 앞으로의 미래가 될 학생들에게 바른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고, 학생들이 자주 접할 수 있는 미디어 매체를 활용해 교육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이어졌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미디어 매체 활용 교육이 고등학생의 동물 생명윤리 인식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 주제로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본 연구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저희는 학생들이 앞으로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동물 생명윤리를 존중하는 자세를 갖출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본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연구를 통해 우리나라의 동물 생명윤리 교육 발전에 도움이 될 만한 연구 자료를 얻어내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본 연구에 쓰인 핵심 용어 두 가지를 저희가 어떻게 정의하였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윤리란 과학기술과 인간 가치의 관련을 생각하고 그 윤리를 묻는 분야입니다. 둘째, 동물실험이란 실험 동물을 사용하여 의학적인 실험을 행하여 생명현상을 연구하는 일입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충남 삼성고등학교 1, 2학년 중 자발적으로 연구 참여 의사를 밝힌 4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설문지법과 실험법을 사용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이들에게 동물 생명윤리 관련 학습 여부 및 의식 수준에 대한 5 질문이 담긴 설문지로 사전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후 두 편의 생명윤리 관련 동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고 앞 설문조사와 같은 설문지로 사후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설문지의 답변을 분석해 통계를 내고 교육의 효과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분석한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생명윤리 중요도에 관한 사후 설문조사 결과 매우 중요하다라고 답변한 학생이 34명, 중요하다라고 답변한 학생이 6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전 설문 결과에 비해 매우 중요하다를 선택한 학생이 15명 증가했고, 사전 설문에서 그저 그렇다라고 답변한 학생이 모두 매우 중요하다 혹은 중요하다를 선택하였습니다. 이는 본 교육이 학생들의 인식 변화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물 생명윤리 교육 필요성에 관한 설문조사 내용입니다. 위 그래프와 같이 학생들은 교육을 통해서 인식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동물 생명윤리 중요도에 대한 인식뿐만 아니라 교육에 대한 필요도 인식에서도 결과를 보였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또한 설문조사의 다른 항목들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본 연구 결과의 가장 큰 의의는 한 번 실행한 교육에 꽤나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비록 본 연구에서는 한 번밖에 교육을 실행하지 못했지만 한 번의 교육으로도 이렇듯 큰 효과를 얻었다면 여러 번의 교육이 이뤄진다면 더 큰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다음으로 결론 및 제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본 연구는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소수 학생을 대상으로 연구를 실시하였기에 우리나라의 모든 고등학생을 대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더 많은 학교의 다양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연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둘째, 연구 결과 미디어 매체 활용 교육이 유의미한 결과를 보이므로 추후 연구에서 더욱 자세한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미디어 매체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들을 이용한 교육이 어떠한 성과를 보일 수 있는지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디어 매체 활용 교육이 고등학생 동물 생명윤리 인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한 조원주, 감사합니다.
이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